네, 골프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운동법을 소개하는 Weekly Step Up 시간입니다. 오늘 모실 분은요, 어저께 강원도 홍천에 있는 골프장에서 80대 후반을 치시고 오실 때 대리운전으로 돌아오신 홍정기 교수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스포츠 재활 전문가시잖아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께서 지난번에 알려주신 목 운동법 열심히 하면서 효과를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네.
근데 우리 방송을 그 김효주
치시는 겁니다.
네.
선수도 보고 따라했는지 굉장히 이번 대회에 호전된 모습을 보여줬어요.
예, 그 다음에 고개를 어깨 쪽으로
그 김효주 선수만 좋아진 게 아닙니다. 저도 좋아져가지고요.
기름칠하듯이 또는 근육이 모두 다 같이 유기적으로
저도 목이 너무 잘 돌아가서 사실 상모 돌리기 동호회에 가입을 했어요.
<laughs> 아니, 이렇게 효과를 본 사람이 주변에 이렇게 많은데 그래서 그런지 이번 오늘의 운동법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예, 아마 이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 특히 골퍼분들 중에 이것 때문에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가장 많은데요. 팔꿈치 안쪽의 이 통증인 골프 엘보, 이것 때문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맞아요.
그래서
네네.
네.
오늘은 효과적으로 이 골프 엘보를 어떻게 예방하고 또 관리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 주변에도 장안동에 사시는 강동일님의 한 20분 정도가 진짜 엘보 때문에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진짜 이제 채를 잡아도 아프니까 아예 골프를 포기하신 분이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네.
도대체 왜 생기는 건가요, 엘보는?
그러게요.
골프 엘보는 아무래도 반복적으로 손목이나 이 팔꿈치를 쓰시는 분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증상인데요. 꼭 골프를 치지 않는다고 해도 집에서 또는 직장에서 손목, 팔꿈치를 반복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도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죠. 특히 주부분들이나 또는 택배기사 이런 분들에게까지 나타날 수 있는데요. 특히 아마추어 골퍼들의 경우에는 너무 가파른 백스윙을 한다든지 또는 무리해서 다운스윙을 할 때 충격이 팔꿈치나 손목으로 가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네, 그런 것 같네요, 진짜. 근데 이게 주변에서 내가 팔꿈치가 아픈데 이게 엘보인지 아닌지 헷갈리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그래서 오늘 골프 위클리 스텝업 시간에서는 병원에 꼭 가지 않고도 자가 진단할 수 있는 그러한 자가 진단법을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해요. 특히 이제 팔꿈치 안쪽으로 아프기 때문에요. 주먹을 이렇게 쥐고요. 주먹을 쥔 상태에서 이것을 주먹을 이렇게 내리면 팔꿈치 안쪽이 늘어나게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주먹을 먼저 쥐고 천천히 내려서 스트레칭 한다는 기분으로 내렸을 때 요 주변을 엄지손가락으로 살살살살 만져볼 때 조금 날카로운 통증이 있다.
예.
예, 그렇게 되면 골프 엘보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혹시 통증 있으세요? 통증이 있으세요?
조금 있는데요. 이게 뭔가 찌릿한데요?
예, 찌릿하게 되죠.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이 주먹만 이렇게 밑으로 내렸는데도 찌릿찌릿해오고 불편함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위험한.
저는 지금 여기 눌렀을 때 조금 찌릿찌릿한 게 있는데 지금 빨리 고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운동법
네.
예.
좀 같이 배워볼 수 있을까요?
바로 하셔야겠네요.
예.
교수님, 어떤 운동법이 있을까요? 이게 좀 찌릿찌릿하거든요.
네네.
예.
일단은 이제 골프 엘보가 오셨을 때 대부분의 골퍼들이 아이 뭐 이렇게 지나다 보면 괜찮겠지 하고 계속 골프를 치시는 게 <laughs> 문제가 돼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게 고질적인 질환으로도 갈 수 있다는 그런 경각심을 좀 가지셔야 되고요.
네.
오늘 이 세션을 통해서는 제가 아주 간단하게 이 클럽을 활용해서 이 주변에 있는 근육을 스트레칭도 하고 강화를 할 수 있는 일석이조 운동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네.
네.
예.
이거는 뭐 언제든지 있는 게 클럽이니까
네.
네.
항상 또 하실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그래 밖에 나가서 골프를 치실 때도 클럽을 가지고 워밍업, 준비 운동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네.
첫 번째 운동은 이렇게 클럽을 그대로 손에 쥐고요.
네.
이렇게 들고 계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됐는데 만약에 이 무게가 무거우신 분들은 조금 앞쪽으로 잡으면 훨씬 무게가 줄어들게 되죠.
네.
네.
그래서 저는 좀 이게 무거워서 약간 힘들 분들을 위해서 그분들을 위한 버전으로
네.
네네.
제가 운동을 가르쳐 드릴게요. 그럼 이렇게 클럽을 잡은 손을 갖고 천천히 내려왔다가 올리고 내려왔다 올리고 어깨를
아, 손목만.
손목만.
내렸다 올렸다 하는 건 아니고요. 손목을 가지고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것입니다.
오.
네, 이렇게. 자, 그럼 그때 잘 보시겠지만 이 위쪽으로 근육이 늘어나게 되는 것을 느껴질 수 있거든요.
오. 네네.
팔은 다 펴야 되나요?
네, 팔꿈치는 다 핀 상태에서 요것만 가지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 펴고 손목만.
야, 교수님 전완근이 괜히 두꺼운 게 아니네요.
예.
힘든데요, 이거.
예, 이것은 왜 그러냐면요.
예.
골프 엘보 제가 안쪽의 통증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또 때로는 골퍼들이 바깥쪽으로도 통증을 느끼세요.
네.
네.
그래서 양쪽을 다 잡을 수 있는 운동인데요. 지금 보신 대로 팔꿈치 그대로 펴시고 클럽 잡고,
아.
오.
예, 마치 손목이 인사하듯이 그리고 클럽 헤드가 인사하듯이 그대로 위아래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오.
한 10회에서 15회씩 천천히, 특히 내릴 때 더 천천히 하면 근육이 늘어나고 또 올릴 때는 강화가 되는 그런 운동입니다.
야, 운동이 되네요, 진짜로.
네.
힘들어요. 네.
자, 이렇게 되면 근데 두 번째는 또 여기를 그대로 잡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잡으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잡으시고 여기서 이제 자동차의 와이퍼가 움직이듯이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네네. 아, 와이퍼 소리 좀 내도 되나요?
네네. 네네. 클럽으로 <laughs> 와이퍼가 움직이듯이
예. 예.
네.
안쪽과 바깥쪽.
근데 그 교수님 죄송한데 이게 사실 직장 다니는 사람들 중에 요즘에 골퍼들이 많이 늘어났거든요.
네.
근데 다 바쁘신 분들이 갑자기 회사에서 일하다가 이거 했다가는 부장님한테 끌려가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체로는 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회사에서 좀 이렇게 엘보를 좀 이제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법, 그러니까 회사에서 좀 시간 짬이 날 때 할 수 있는 운동법은 없나요? 간단한 거?
아, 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아주 손쉽게 할 수 있는 그 직장에서 또 사무실에서 심지어는 그 버스나 지하철에서도 할 수 있는 운동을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첫 번째 운동법은 일단은 클럽을 내려놓고요.
네네. 예.
예, 이 생수 병을 사용해서 또 이 골프 엘보를 예방하고 또 치료할 수 있는 운동을 우리가 해볼 수 있습니다.
네. 오. 네네.
지금은 제가 이렇게 푸는 운동을 가르쳐 드렸잖아요.
네.
이번에는 이 생수병을 가지고 손목을 움직이는 운동입니다. 예, 그래서 이것을 제가 먼저 시범을 보일 텐데요. 손목을 이렇게 움직여 주는 거거든요. 예, 보통 이게 이제 350ml짜리가 있고 500ml짜리가 있는데
예, 맞아요. 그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그렇죠?
여성분들은 아마 350ml가 적당할 것 같고요.
네네.
남성분들은 500ml면 1kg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돌려주시는 거예요. 천천히 손목을 이렇게 돌려줍니다. 근데 이 팔꿈치가 이렇게 구부러져 있는 상태에서 돌리지 마시고요.
아, 펴진 상태에서.
팔꿈치 편 상태에서 천천히 돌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반대로도 돌려줍니다.
오. 와, 바깥으로 돌렸을 때 너무 시원해요.
예, 이렇게만 돌리면 좀 재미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예, 이렇게. 예, 그것도 예, 그거 굉장히 제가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 건데.
이건 어때요, 이거는요? 점점 더 더해갔던 약간 이렇게
진짜.
예, 그렇죠.
이러면서 약간 리듬을 타는 것도 중요하죠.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 손을 굉장히 기수 씨가 잘 써주셨는데요.
예. 예.
동일한 방향으로만 돌리지 말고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아, 이렇게.
예, 이렇게 돌리면 훨씬 더, 예,
와, 이거 오.
약간 이렇게, 예.
엘보 팔꿈치를 더 많이 사용할 수 있겠죠.
오.
사실 이거 생수병으로 뭐 하는 거야 라고 여러분들이 무시하실 수도 있지만 끝나고 나면 저는 보통 한 20개씩, 20번씩, 20번씩 반대로 이렇게 해서 한 1, 2회 하면요.
와. 네.
요 주변이 굉장히 이렇게 강화가 되는 느낌이 들고, 예, 묵직해지거든요.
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엘보에 오셨을 때 질환이나 또는 통증 또는 이 불편함이 있을 때 손목이나 어깨를 강화하면 이 엘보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와.
아주 손쉬운 운동 방법이죠.
자, 이렇게 운동법을 또 배워봤는데요. 아프기 전에 예방하는 게 또 중요하잖아요.
네.
예방법을 또 소개해 주신다면요.
그러니까 오늘 지금 제가 가르쳐 드린 이 운동들로 예방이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하여튼 불편함이 있을 때 스트레칭 그리고 근력 강화를 하시면 좋은데요. 특별히 이제 골프 레슨을 받으시거나 나가서 또 골프 라운드를 즐기실 때 특별히 오늘 가르쳐 드린 운동을 또 준비 운동으로 좀 하시겠지만 과도하게 뭐 백스윙을 너무 손목에 힘을 넣어서 한다든지 또는 팔꿈치에 힘이 또 과도하게 들어가는 그런 동작들은 좀 피하시고요. 아마 그런 동작을 오래 했다고 그러면 조금 쉬는 시간을 갖고 지금 제가 드렸던 생수 운동 또는 손목 운동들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여튼 꼭 준비 운동이 너무 중요하다는 사실을 꼭 인지하시면 골프 엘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오늘 알려주신 스트레칭 그리고 준비 운동 꼭 열심히 하셔서요. 모든 운동의 부상을 막는 지름길로 꼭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진짜 즐겁고 건강하게 골프 즐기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좋은 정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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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